겨울비가 촉촉히 내리는 오후, 식당 개업을 앞둔 선희 씨 부부가 짬을 내어 찾은 곳은 집 근처 공원인데요. 평소 절친한 새터민 부부인 기범 씨네 푸드트럭을 방문한 겁니다.
뭐 호떡 언니가 시간이 그래가지고 호떡 진짜 잘 되겠는데. 저희 이 자리가 저희 장사하던 자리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올라와 보려고.
너 여기 앞치마 입고 여기 앉아서 장사해.
<laughs> 언니네 장사 잘 돼야 되겠는데.
잘 되겠지. 응, 응원해주는 사람이 많아서.
비 오면 오늘도 비 오니까 오늘은 손님 많지 않겠는데 뭐 이렇게 또
아니, 아무래도 밖에서 야외에서 하는 장사니까 날씨 영향을 받지. 집 안에서 하는 것 같잖아.
일주일 전 선희 씨 부부가 운영하던 푸드트럭을 이어받은 기범 씨 부부.
예, 엊그제 했다가 언니네 들어왔죠. 그래 언니네도 또 우리 그 식당 하는 거 엄청 많이 도왔어요. 아유, 오빠가 매일 차 그 멀리서부터 차 타고 와가지고 전기 수리 해주고 어젯밤에도 일 끝나고 와서 전기 수리 해주시고 또 가고 <laughs> 저희 식당에 와가지고 정말 고마운 분들이죠.
그쵸, 많이 힘이 되죠. 네. 그래도 옆에서 응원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그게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누군가 내가 잘 되기를 바란다는 거, 그게 좋은 거죠. <laughs>
지난 2016년 11월 새터민 지원기관의 도움으로 이곳에서 푸드트럭을 운영했던 선희 씨 부부. 선희 씨 부부도 처음엔 서툴렀죠.
얘는 뭐 해야 될지도 몰랐고 시행착오가 많았어요. 네.
저희가 부산 1기거든요. 예, 앞선에 하던 사람들이 없었어요.
우리가 일기예요.
빈 공간에다.
경마장의 일기. 경마공원의 일기입니다. 우리.
춥지. 언니 옷 단단히 입고 왔어?
이제 12월쯤 되면 이제 더 해요. 이제 이 온열기 나야 돼요. 못 견뎌요.
선희 씨 부부가 2년간 갈고 닦은 이 자리.
그립다. 또 하고프네.
또 고파? 식당에 아주 왜 또 고파? <laughs> 남의 자리?
<laughs> 그래, 네가 하고프지.
<laughs>
그때도 진짜 부평시장이 2년 전까지만 해도 사람 많았어요. 들어가기도 쉽지 않았고. 근데 우리도 또 이게 또 부산 하나센터에서 또 이렇게 밀어져가지고 또 들어갔고. <laughs> 예. 이번엔 그래 실전입니다. 이번에 우리는 우리 힘으로 지금 하잖아요. 세 번째는 <laughs> 두 번은 도움받아서 했으니까 이번엔 우리 힘으로 해야죠. <laughs> 한번 해보려고요.
예.
북한에서 아무것도 와가지고 한국에 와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저희 깡통시장에서 장사를 했잖아요. 이건 또 깡통시장과 달리 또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이 자리도. 그리고 저는 푸드트럭 하면서 식당과는 다르잖아요. 식당 또 새로운 거잖아요. 여기서 많은 연습하고 경험 쌓고 식당은 또 새로운 거잖아요. 그래서 식당으로 가서 해서 참 고마운 자리, 깡통시장도 그렇고 경마장 푸드트럭도 그렇고 고마운 자리고, 또 이래 사실 그 음식 팔면서 이래 지나가는 사람들이 우리를 많이 격려해주는 부분도 있었어요. 북한에서 왔는데 부모도 없고 한데 힘내라, 괜찮다, 살다 보면 괜찮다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예, 손님들이 지나가시면서 그냥 등 두드려주고 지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참, 그리고 저희 식당 한다니까 전화번호 달라고 식당에 찾아오시겠다고 하는 거 참 고맙더라고요. 그 점이. 그래서 이 자리가, 그리고 또 좀 많이 숙성되는, 성숙되고 숙성되는 그런 자리인 것 같아요. 이 자리가.
우리 화요일부터 음식 들어가야 돼가지고.
화요일날 뭐 한다고?
화요일날도 주문 들어와가지고 음식 들어와가지고 이제 그럴 시간이 없어. 월요일날 왔으면 좋겠는데.
그럼 갈게, 우리.
미안해요.
같이 와요. 그리고 우리 집에서 하룻밤 자고.
아, 야, 너 나가 잘래?
예? 우리 침대 내주지. 아 참. 방이 두 칸씩 있는데 뭐.
야, 내 집에 넓은 방 놓고 왜 남의 집에서 잔다 소리야?
<laughs> 아니 그니까 우리는 우리 욕심에 그냥 저녁까지 쭉 있다가 쭉 도와주고 또 아침이라 또 쭉 도와주고 그냥.
응, 알았어. 어, 끝까지 해, 저.
<laughs> 알겠어요. 예. 월요일에 뵐게요.
갈게요, 언니. 월요일날 와요.
예, 알겠습니다. 갈게요. 예.
그 기름도 월요일
네.
장사 많이 하고.
날 여자.
응, 알겠어요. 파이팅! 많이 보세요. <laughs> 갈게요.
많이 팔아요, 언니.
예.
다음 날 이른 시간부터 선희 씨가 분주한데요.
저 트럭에 가서 기름 가지고 식당에 내가려고요. 오늘 친구들 불러가지고 시식 한번 해보려고요. 해가지고.
오늘 저녁 새터민 이웃들을 초대해 시식회를 열어볼 참인데요. 개업을 앞두고 손님을 맞이하는 연습은 물론 맛에 대한 솔직한 평가도 들어보고 싶어서랍니다. 남편 광희 씨는 큰 마음 먹고 들인 바비큐 기계를 돌려볼 생각인데요.
온도가 바베큐 기계 말이에요. 몇 도가 제일 정확해요?
여기는 온도계도 없어.
아, 한 170도 되겠네.
나는 모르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모.
네.
예.
바비큐는 남편 광희 씨의 야심작입니다. 남북한 사람들의 입맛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메뉴로 바비큐를 생각해낸 거죠.
다 깼어?
어제도 괜찮아? 돌아가 요리나?
맛있게 생겼지?
고기 맛있겠지. 무슨 고기 맛이었겠어.
고기 냄새
그거 응.
지난 3년간 밤낮 없는 노력으로 오늘의 자리까지 오게 된 두 사람. 개업을 이틀 앞둔 지금 선희 씨의 감회도 남다를 테죠.
맛있게 구워지고 있어요. 그렇죠. 마음이 후두분하죠, 이거. 이 가게 그냥 저희가 돈으로 산 자리가 아니잖아요.
선희 씨 부부와 한 동네 사는 새터민 이웃은 모두 150여 명. 이들의 마음을 달래줄 음식을 내어주고픈 그녀입니다.
여기가 그 북한 사람들이 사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냥 또 고향 맛도 느끼고 싶어 하잖아요, 저희처럼. 그래서 그 사람들 오면 그 사람들이 먹고 싶다는 거 뭐 옥수수국수 뭐 먹고 싶다면 옥수수국수. 그 사람들이 또 우리 메뉴에 없는 거 북한 음식 먹고 싶다 해도 저희가 해드릴 거고, 진짜 와서 북한 생각나서 뭐 먹고 싶다 하면 저희가 재료를 사가지고 또 이렇게 북한식으로 해드리려고 하고, 또 북한식만 고집하는 게 아니고 한국 분들 오시면 또 한국 분들 입맛에 맞게 또 좀 해드리기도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해요. <laughs>
30분간 맛있게 구워낸 광희씨표 바비큐.
다시 여기 간도 딱 맞다. 여보, 다시 여기가 응.
간 딱 맞지? 내가 그 뭐지? 소스 발라가지고 좀 터치했어.
응. 이거. 아빠 와요 빨리. 아, 드셔보라. 아, 빨리. 오라니까. 이거는 돼지갈비. 자,
맛있네.
맛있어요? 질기지 않지 돼지갈비는?
안 질겨.
응. 이게. 이야.
시식회를 연다는 소식에 하나둘 가게로 모이는 새터민 이웃들.
무슨 정말?
잘 때 드세요.
아이고. 네, 고맙습니다 이모부. 아이고 정말.
얼굴 가득한 미소를 보니 제일처럼 기뻐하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이야, 정말. 아이고 정말.
저 이모나 같은 분이에요. <laughs> 네. 이게 이모 자리. 일단 앉아요, 이모.
어, 진짜?
이모 자리 딱 매겨놨지.
한국에서 만난 새터민 이웃들. 기댈 곳 마땅치 않은 타향살이에 단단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허물이 없어요 크게. 그냥 여기 친척도 없고 부모도 없고 하니까 그냥 다 동생 언니 하며 다니는 거. 뭐 저희도 많이 도움도 받고 바쁘면 또 바쁘다고 빨리 나와 일해달라고 또 그러기도 하고. 저 이모랑 같은 건 우리 깡통시장 할 때 오징어순대 할 때 바쁘면 옆에 와서 막 도와주고 이모부랑 막 도와주고 그래서 사람들이에요 다.
내가 그렇게 싹 까면 된다.
안 맞구나.
아니, 식당 영업은 뭐 이모가 다 뭐 혼자서 독차지했습니까? 뭐.
그래, 할 수 없지. 뭐 자를 수도
아니, 김은 이 식당은 이모네 식당입니다 하고.
개업 때 선보일 음식을 신중히 맛보는데요.
그간 그 소스 빨리 먹어. 전화. 김치. 나른하지. 깝깝하지 않고.
맛있어.
나른하다. 난 지금 배불러서 못 먹겠어.
오징어 순대 할 때처럼 막 이렇게 하고 하는 게야.
그래, 그 소스 다 장아가지고 사는 거지.
오징어 순대도 맛있겠다.
선은 안 먹으니까 맛은 안 봤는데.
오징어 순대도.
뭐 천생연분이라도 진짜 행복한 가정이죠. <laughs> 나 쉽지 않죠 이렇게. 진짜 이게 부부간에 이렇게 같이 여기 와서 부부간에 보는 게 이렇게 쉽지 않아요. 평균 보면 부부간에 보는 게 진짜 난 진짜 행복하고 진짜 앞으로도 열심히 진짜 잘 살 것 같아요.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차장에 돈 다 벌어.
<laughs>
이동에서.